그래프 대칭 이게 뭐냐면 약간 이런 거지. 요렇게 2차 함수 모양처럼 되면 얘 우리는 y축에 대한 대칭 그래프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그래프가 있어. 이건 원점 대칭이라고 불러. 그럼 어떤 대칭이냐면 적분을 할 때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하면 여기 넓이랑 여기 넓이가 서로 같겠지.
네.
그래서 예, y축 대칭, 이게 y축 대칭이라는 뜻이야. F 마이너스 s랑 fs가 같다. 이게 뭐냐면은 x 값이 양수일 때하고 s 값이 음수일 때하고 y 값이 같다는 얘기거든. 서로 같지?
네.
이게 y축 대칭, 이게 y축 대칭이라는 얘기야. Y축 대칭이면은 0에서부터 a까지 적분을 해서 두 배를 하는 거랑 같다는 거지.
음,
대칭이니까 어차피 모양이 똑같으니까. 그 다음 이거는 원점 대칭이라는 얘기야. 마이너스 넣은 거 때, 그 다음에 x 양수일 때 y값하고 음수일 때 y값. A일 때 y값이 b면 마이너스 a일 때 y값은 마이너스 b가 되겠지. 아니?
네.
음수 나온다고, 음수 나온다고. 이렇게. 이거 잘 기억해. 정말 많이 나와. 이거, 이렇게. 이거랑 이거. 이게 원점 대칭이라는 뜻이야. 이게 y축 대칭이라는 뜻이고, 마이너스를 여기다 곱할게. 그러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는 fs랑 같다. 요 공식이 나오는데, 양수일 때 양수면 음수일 때 음수다, 이런 뜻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
네.
이 원점 대칭 같은 경우는 무조건 0,0을 지나게 돼 있어. 이렇게 0,0을 지나. 0,0. 자, 그러면 얘는 여기 넓이가 3이면 여기도 3이겠지. 근데 얘는 x축 아래에 있으니까 적분하면 마이너스 3이 될 거라고.
네.
그럼 적분하면 더하면 얼마가 돼?
0.
0이 돼. 그래서 원점 대칭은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을 하면은 0이 된다, 이런 뜻이야. 그럼 수투에서는 대표적인 원점 대칭 함수가 뭐가 있냐? X의 홀수 차수.
음,
X의 홀수 차수를 적분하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하면 다 0이야.
음,
얘를 적분하면 2n분의 1 곱하기 x의 2n제곱이 되지? 맞지?
네.
그럼 a 넣어주고 마이너스 a 넣어주면 여기가 짝수 제곱이니까 똑같은 값이 나와.
음, 음,
그럼 빼면 0이 되겠지? 그 다음에 y축 대칭 대표적인 놈들은 x의 짝수 차수 애들. 그럼 얘를 적분하면은 기호 지수가 이제 여기 뭐냐 원 뭐냐 홀수가 되니까 A 넣고 마이너스 a 넣으면 마이너스 튀어나와서 빼면은 0이 돼버린다고 이게.
네.
아, 0이란다. 지금 뭐냐 두 배가 된다. 두 배가. 봐봐. 적분하면은 2n 플러스 1분의 1 곱하기 x의 2n 플러스 1제곱 되지?
네.
여기다가 a 넣어주면은 a의 2n 플러스 1제곱 빼기 마이너스 a 넣어주면은 마이너스 a의 2n 플러스 1제곱, 이거 전체에다가 2n 플러스 1분의 1 곱하는 건데 홀수니까 마이너스가 그대로 튀어나와서 플러스가 돼버리죠. 이렇게. 그러니까 두 배가 돼버리지. 알겠죠? 여기까지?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적분하니까 얘는 치워도 돼. 홀수 차수 애들은 원점 대칭 함수.
아,
그 다음에 이제 얘 상수항도 짝수,
네.
얘도 y축 대칭이야. 그래프 그려보면 이렇게 되거든. Y축에 대한 대칭이야. 그래서 얘들 적분할 때는 0부터 2까지 적분하고 두 배 해주면 된다는 거지.
음,
알겠죠? 너무 쉬워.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0부터 1까지 안에 있는 함수의 모양이 서로 똑같지? 그러면은 여기 합칠 수 있지.
네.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니까 홀수 차수 애들 다 지워버리고 짝수 차수 애들만 남았지?
네.
그럼 0부터 1까지 두 배 해주면 된다고.
음,
알겠습니까?
네.
여기 보면 절대값 x 있지? 자, 절대값 x의 그래프는 0,0 지나고 x가 0보다 클 때는 1, 기울기 1짜리 직선, 0보다 작을 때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돼서 y축 대칭이야. 얘도 y축 대칭, y축 대칭이지?
네.
그래서 0부터 2까지 적분하고 두 배 해주면 돼.
음,
그럼 0과 2 사이에서는 절대값에서는 그대로 x겠지?
네.
얘를 이게 적분을 해주면 된다는 거지. 알겠니?